이제 스케이트와도 친숙해졌으니까 활주의 기본 동작인 밀어붙이기 연습에 들어가겠습니다. 우선 기본 동작부터 살펴볼까요? 우선 양발은 어깨보다 약간 좁게 벌리고 11자로 서서 무릎을 120도 정도 구부리고 오른쪽 발을 먼저 바깥쪽으로 45도 정도 벌리면서 밀어줍니다.
발은 어깨보다 약간 좁게 벌리고 V자로 서서 무릎을 120도 정도 구부리고 오른쪽 발을 먼저 바깥쪽으로 45도 정도 벌리면서 밀어준다. 때 반드시 미는 쪽의 발에 반대 팔을 뒤로 펴야 한다. 미는 발과 펴는 팔이 대각선을 이루도록 팔을 흔든다.
중심을 잃어 위험하므로 몇 차례로 나누어 밟아 서서히 멈추도록 연습한다.
이제부턴 지금까지 배운 동작을 사용해 달려볼까요? 밀어붙이기 동작에서 배운 것처럼 천천히 한 발 한 발 밀었다 당겼다를 반복하면서 앞으로 나갑니다. 당길 때는 바닥에서 발이 완전히 떨어지도록 하고 몸의 중심은 약간 앞쪽으로 땅을 디딘 다리에 무게중심을 둡니다.
꽉채이의 이것만은 꼭! 인라인 스케이트의 브레이크를 불편하다며 떼는 사람이 있는데 이는 매우 위험하다. 브레이크는 돌발 상황에서 제동을 걸어 사고를 방지해주며 속도를 조절하는 기능을 갖고 있으므로 숙련된 사람일지라도 브레이크를 떼어내지 않도록 하자.